오늘은 백오십육 가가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십계명을 보고 있는데요. 이제 십계명 다음 주부터 일 계명부터 이렇게 살펴볼 텐데, 예. 십계명은 언약 가운데 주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언약의 율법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언약에서는 몇 가지 조건이 있는데, 특별히 첫 번째는 언약을 맺는 당사자, 그 관계가 중요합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맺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를 대표로, 인류의 대표로 삼아서 그렇게 맺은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언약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는 것이 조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언약에는 그 조건에 따르는 상벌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키면 영생이고 또 지키지 않으면 이제 영벌, 곧 죽음을 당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십계명을 우리가 이야기할 때 우리는 매주 십계명을 보는데 먼저 그 하나님이 누구시고 그리고 우린 누구시, 누군가, 이 관계가 십계명의 서문에 나와 있습니다. 그 루터란들은 이 사실 십계명의 이 서문을 일 계명의 일부같이 여겨요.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보지 않고, 어, 이 성경 말씀이 맞거든요. 바로 이 부분을 우리는 전체 십계명의 서론으로 여깁니다. 한 계명이 아니라, 한 계명의 일부가 아니라 전체 십계명의 서론으로, 예, 그렇게 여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백이십육 가 보면 십계명의 서문인데 여기에 기억할 것은 바로 언약을 뜻한다. 이게 언약의 법이에요. 약속이 있는 법이에요. 그걸 우리는 토라라고 해요. 토라. 예? 이 토라는 세상에서 성경에 나오는 율법밖에 없어요. 율법만이 약속이 있는 법, 곧 언약의 법이에요. 언약의 법, 또 어떤, 예, 그 스코틀랜드의 켄달이라는 학자는 은혜의 법, 뭐 다 이런 말들이 칼빈이나 많이 썼던 말인데 책을 그렇게 쓰죠. 은혜의 법이다. 그래서 유명한 책을 쓰게 되는데 바로 은혜의 법, 언약의 법. 예, 결국은 뭔가 하면 이 율법은 우리가 스스로 지킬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이루시는 그 의에 의지해서 우리가 온전히 지킬 수 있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그런 자리에 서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십계명의 서문 부분을 우리가 함께 한번 고찰해 보고자 합니다. 대요리 일 문답과 소요리 사십삼에서 사십사 문답에 걸쳐서 나오는 그런 부분입니다. 먼저 우리가 그 부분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는 말씀으로써 율법의 수여자이신 하나님은 자신이 우리의 하나님이시며 구원자가 되심을 공포하셨다. 네. 이 부분도 꽤 길고 또 여러 말씀이 있을 수 있는데 간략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앞부분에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그래서 이 시내산의 율법, 이 십계명의 수여, 이 십계명의 수여는 어떤 배경에서 이루어졌느냐, 그걸 우리가 잘 파악해야 돼요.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그리고 율법을 주셨다는 점에 우리가 어, 착안해야 됩니다. 바로 홍해를 건넜다는 것은 구원의 개념이에요. 물에서 건졌다는 개념이에요. 물에서 건져 주셨다는 거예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은 사실 건넜다기보다 걸어갔죠. 예, 바다를 걸어간 백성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걸어가게 했는데 그건 하나님이 역사하신 거고 결국은 물에 빠진 걸 건져준 거예요. 예, 그 세례에 우리가 고린도전서 십 장에 보면 그걸 세례로 사도 바울이 전하고 있어요. 바로 그 홍해를 건넌 사건을 세례. 그리고 이제 홍해를 건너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메추라기, 이거 성찬. 이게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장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데요. 바로 건져준 백성에게 그에 걸맞은 옷을 입혀줬다. 저는 그렇게 자주 표현해요. 그러니까 물에서 건져줬어요. 자, 떠내려가요. 그냥 그냥 놔두면 죽어요. 죽었다 해도 돼요, 사실상. 별일 없으면 죽은 거예요, 그냥. 물에, 바다에서 어떻게 살아요. 떠내려가는데 건져줬어요. 건져 보니까 행색이 초라하고 이건 말도 안 되고 문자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된다 이 말인데 건져서 우리가 잘 생각해 보세요. 바로의 딸이 바로의 딸이 모세를 건졌어요. 그럼 애굽의 궁정에 갔어요. 성경은 참 묘해요. 그러나 이제는 뭐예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건졌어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의 백성에 걸맞은 삶의 양식과 규범과 법도를 가르쳐 주는 거죠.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구원을 전제하고 주어진 거예요.
오늘 우리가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도 봤지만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신 분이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더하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렇게 말씀했잖아요. 십계명도 꼭 그 말씀으로 보면 돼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신 분이 그 생명과 함께 삶을 주시지 않겠느냐, 살아가는 법을 주시지 않겠느냐, 법도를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요, 우리가 성경 한번 볼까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부분에 한번 보세요. 예. 우리 이 부분의 말씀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출애굽기 삼 장에 이게 그냥 좀 지나치기 쉬운 부분인데요. 삼 장 십이 절에 보면 오늘 우리가 어, 봤지만 아까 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내가 그 백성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것이 내가 너를 보낸 증거니라. 아멘. 사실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사실 모세에게 지금 사명을 주시는 거예요. 끄집어내라 이 말이에요. 가서 네가 리더가 돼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금 데리고 나오라고 하시고 두 가지를 말씀해요. 앞부분은 뭔가 하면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한다 이거죠. 아까 이건 이 부분은 말씀을 봤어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한다. 예? 대면해 보고. 예? 정말 어떻게 보면 가장 밀접하게 만나준 분은 다윗도 아니고 아브라함도 아니에요. 모세예요. 성경에 보면 대면에서 말씀했어요. 그게 이 약속이에요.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있으리라. 예? 모세는 대면했어요. 예? 마치 얼굴을 보면서 이야기했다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에 보면 약속을 하나 해줘요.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라. 참 생각을 해보세요. 지금 모세는 지금 애굽에 가서 저 백성들, 저 무식한 백성들, 정말 무식꾼들이에요. 혹시나 여러분들 애굽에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무슨 고상한 선민이니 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뭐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완전히 무식꾼이에요. 종이에요. 할 수 있는 것은 그냥 흙을 이겨가지고 벽돌 만드는, 그야말로 그냥 짐승 수준을 벗어나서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 하찮은 일을 하는 거예요. 왜요? 무기를 들려줄 수 없잖아요. 기술을 주면 반역을 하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우리 근동사나 이런 거 읽어보면요. 이스라엘 백성이 그만큼 이백만 명이나 되는 인구를 이룬 것은 그들이 아주 무식하고 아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바로가 놔둔 거예요. 바로가.
그들이 힘을 쓴다 그러면 그렇게 인구가 성장하게끔 안 놔둬요. 죽여버린다든지 뭐 한민족 몰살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고대에는 그냥 죽여버리거든요. 몰살시켜버리거든요. 예. 우리가 그런 그들 기사를 자주 보잖아요. 헤롯도 그냥 몇 세는 죽이라 하고 또 바로도 그러잖아요. 예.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정말 아무것도 몰라요. 법도도 없고 뭐도 없고 염치도 없고 예의도 없어요. 그러니 모세가 자기를 위해서 한번 의여심을 발휘하니까 모세를 고발하잖아요. 야, 우리가 모세, 우리 리더야. 우리가 모세를 중심으로 한번 모여보자. 우리 히브리인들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모세를 고발해버리잖아요. 그래서 모세는 쫓겨가 미디안으로 가, 가잖아요. 이런 것을 봤을 때 이스라엘 백성은 오합지졸 중에 오합지졸이에요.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민족이에요. 곡식도 기를 수 없고 다리도 놓을 수 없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사람. 그래서 겨우 하는 것이 그냥 하롯가에서 예? 일 시큰하다 고기 한번 구워준 거 그거 가지고 광야에서 어, 하로에서 우리가 고기 먹던 종살이 하던 데가 낫다 그런 거나 추억하는 그 민족이거든요. 그 모세가 데리고 나오고 싶겠어요. 모세는 너무나 잘 아는데 그들이 그것 때문에 당했는데요. 저 앞뒤가 안 맞는 사람들, 내 동족이지만은 정말 치가 떨리는 그 동족, 히브리인들, 저 무식꾼들. 그런데 뭐예요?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리니, 이 말씀 이후로 이제 모세가 가보겠다는 마음을 가져요. 우리가 가만히 성경을 보면요. 이게 뭐냐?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긴다. 어떻게 섬기는 거예요? 이게 바로 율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율법을 주시겠다는 거예요. 바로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후에 너희가 이 산에서 하나님을 섬기라. 그래서 내가 모세야, 네가 애굽에서 데리고 나와라. 그러면 구원, 내가 그들을 구원하는 것을 네가 일꾼이 돼서 해라. 그러면 모세가 그래 데리고 나오면 어쩔 겁니까 하나님? 그들을 어떻게 할 겁니까? 이백만을, 그 오합지졸들을. 걱정 마. 내가 산에서 율법을 주서 그 법으로 그들을 다스릴 테니까. 그 말이에요 지금. 그래서 이 십계명은 구원받은 백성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격을 나타내는 그 말씀이라고요. 바로 구원받은 백성의, 그래서 언약의 법이다. 그래서 오늘 후반부에도 보면 율법의 수여자인 하나님이 하나님이시고, 이때 하나님은 바로 엘로힘, 특별히 이때는 엘로힘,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고 구원자시다. 같이 합시다. 여호와.
아, 우리가 두 이름을 할 때 보통 구원자다 할 때 여호와, 아까 스스로 계신 분, 그 여호와거든요. 우리 삼 장의 뒷부분에 보면 십사 절에 나오잖아요. 하나님의 이름을 알려달라 하니까 모세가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그게 여호와란 말이에요. 야훼. 예? 우리는 야훼 여호와 같이 생각하시면 돼요. 예, 모음이 다른데, 예. 그거는 모음을 붙여서 그래요. 같은 뜻이에요. 스스로 계신다 이 말이에요. 예, 스스로 계신다. 그래서 어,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은 하나님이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에게 옷을 입혀주신 거예요. 이제 어떤 옷이냐? 천국의 시민 옷을 입어준 거예요. 바로의 공주가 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를 건져주신 거예요. 하나님이 건져주신 거예요. 바로의 궁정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그 하나님 나라의 법도 바로의 법이 아니라 이제는 뭐예요? 하나님 법으로 사는. 이렇게 우리가 좀 비교해 볼 수 있겠죠. 예. 성경은 참 깊어요, 우리가 보면. 예. 그래서 예. 그 물에서 처음에는 뭐야? 바로의 공주가 물에서 건지잖아요. 그 갈대, 갈대에서 건지잖아요. 예. 그것도 그냥 놔두면 죽어요. 또 내려가서. 그럼 이제 건지죠. 예. 건지는데 그건 세속적으로 건지는 거죠. 이제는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이 건지셔서 그냥 안 둔다 이 말이에요. 애굽의 궁정의 법도보다 훨씬 귀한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사실상 이게 바로 언약의 참 신학이고, 이게 이, 예, 우리가 루터란과 구별되는 우리 개혁신학의 큰 특징이란 말이에요. 바로 우리는 율법을 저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이 주신 법도, 규범, 음? 귀한 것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행해야 돼. 그 법도를 보고 있으면 하나님이 보이는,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알려주시고 그의 뜻을 알고. 같이 합시다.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우리를 향한 뜻, 이것을 계시해 준다 이 말이에요. 너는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우리를 향한 뜻이죠. 너는 거룩하게 살아 이러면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뭐예요? 거룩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떠하심과 우리를 향한 뜻이 일치된다는 것을 우리는 성, 율법을 통해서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뜻이 사랑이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말이죠. 그래서 바로 우리는 율법을 하나님의 말씀, 이건 이제 우리가 아니 배워야 돼요. 저는 참 이거 감사해요. 정말. 예. 제가 이 부분을 또 공부할 기회가 있었고 좀, 좀 많이 배인 것 같아요. 옛날에 이렇게 생각 안 했거든요. 신학교 다닐 때도 조차도. 이제는 그냥 그냥 버릇 된 것 같아요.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그냥 복 주신다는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 그냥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네가 알아서 해라. 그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가 무슨 잘못을 했을 때 하나님 말씀을 그때 우리가 많이 좌절해요. 그때 많이 우리가, 우리가 막 어, 뒤처지고 심지어는 막 신앙의 갈등도 오고 그래요. 근데 그때 우리는 버릇과 같이 뭐예요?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은 마치, 예? 물에서 건진 자에게 섬기는 법도를 알려준 것 같이 이 산에서 너희가 나를 섬기리니, 아까 삼 장 십이 절 읽었지만 저는 이 아주 중요한 구절로 여겨요. 이 출애굽기 삼 장 십이 절을. 그래서 모세가 이 약속을 가지고 데리고 나오고 하나님은 그 약속에 따라, 예? 물론 뭐 호렙산, 시내산, 뭐 산이 다르냐 어떠냐 설도 있지만 이 산에서, 같은 산이라고 보면 돼요. 이 산에서 섬긴다 이 말이에요. 바로 율법을 주시겠다 이 말이에요. 십계명을 주시겠다. 그래서 물에서 건진 백성에게 걸마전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고 천국 시민 삼아주고, 이제는 옛날 바로의 종같이 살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자녀로서 살게 하시, 이제 종이 아니라 자녀로서의 법도를 가르쳐 주시는 그것이 바로 십계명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계명은 하나님의 은혜로 지키는 우리의 격조고, 이걸 지키는 것이 인간다운 거고 격을 드러낸다 이 말이에요. 막 훔치고 막 그냥 탐욕을 갖고 정욕을 갖고, 예? 막 거짓말하고, 여기에 인간의 고상함이 있는 게 아니다. 세상은 많은 경우에 뭐 다 알지는 못하지만 무조건 우리가 세상을 비판하는 건 아니지만은 그래도 우리가 조금 엿보는 세상, 예? 보면 그런 게 많잖아요. 거짓하는 게 행행하고 말이죠. 그런 사람들이 리더가 돼 있고 나를 다스리고 말이죠. 이런 거 볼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말씀에서, 그래서 아까 앞에 하나님은 같이 다시 한번 할 거야. 엘로힘, 야훼, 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이때 하나님을 엘로힘은 주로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다. 야훼. 야훼 하나님이라면 스스로 계신 분, 우리의 구원주 하나님, 또 역사상 작용하시는, 역사하시는 하나님. 그래서 신명기 십일 장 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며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예, 그런즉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항상 지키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우리는 지키라라는 말이 왜 자꾸 지키라 하냐? 율법주의로 들리면 안 돼요. 이게 이미 은혜가 보여야 돼요. 이게 지키라 하는데 벌써 은혜가 보여야 돼요. 은혜 보여야. 우리가 자녀 보고요. 너 응?
그림 그려봐. 그러면 도화지 사서 크레용 사서 아니잖아요. 부모가 크레용 사주고 도화지 사주고 또 그리라고 하면 뭐야? 학원도 보내서 기술도 익히게 해주고 그걸 전제하에 그림 그려, 너 그림 좀 해봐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마찬가지라고 하나님도 너 이거 지켜 라고 할 때 벌써 뭐 은혜라고요 그게. 그림 그려봐. 너 좀 해봐. 좀 아무것도 못하는데 그거 해봐. 어른들은 그런단 말이에요. 해봐. 할 수 있어. 그 뭐야? 뒤를 봐주겠다 이거다 이 말. 사줄 거 사주고 준비할 거 해주고 그래서 그리게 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은혜라 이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항상 지키라. 자, 항상 쉬지 말고 범사에 이런 말들은 다 인격적인 표현들이에요. 존재에 관계되는 거예요. 우리를 사셨기 때문에 항상 지켜. 우리가 그냥 뭘 하고 소유적으로는 못해요. 항상 내 자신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예요. 항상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같이 합시다. 항상 지킬 수 있다. 예, 우리 있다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은혜로 말이에요. 없다라고 하는 게 믿음 아닙니다. 그게 바로 이 시대 은혜 받은 백성들이 우리 이 시대 새 시대의 영을 받은 사람들 할 수 있어요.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이죠. 할 수 있습니다. 있어요. 없다 생각하지 마세요. 절대. 할 수 있다 하고 말씀을 앞에 놓고 가슴을 치고 무릎을 꿇고 회개하고 하면 하나님이 빚어가세요. 그게 천국 가져가는 복이에요. 상급이에요. 그게. 자, 레위기 십팔 장 삼십 절 시작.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예. 그래서 애굽의 그런 습관들을 버리라. 이 말. 애굽에서 보았던 금송아지 만드는 거 이런 거 하지 마라 이거죠. 과거와는 끊어라. 끊고 새롭게 하나님의 은혜에 들어가라. 같이 합시다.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은혜를 감사하지 않으면 과거가 되살아난다. 예. 은혜에 대한 감사가 떠나면 과거가 되살아나요. 과거는요, 오직 플로이, 프로이트가 과거만 가지고 심리학을 했겠어요. 모든 것은 과거는 인간의 족쇄예요. 그러나 우리는 보라 새 것이 되었다. 쟁기를 들고 앞을 바라보는 과거는 우리가 우리의 족쇄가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과거를 끊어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을 감사하지 않고요, 하나님을 찬미하지 않으면 금송아지 만들던 버릇이 생기는 거예요.
모세는 율법 받으러 가는데 한쪽에서 금송아지 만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말씀들을 기억하고 여하튼 하나님 말씀해 주십시오. 찔러 주십시오. 무조건 말씀은 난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아멘하고 받아야 돼요. 그게 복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 가운데 우리를 빚어가신다. 그게 바로 언약의 법이다. 이것이 서론에서 선포됐다는 거. 이 가운데 십계명이 있는 거예요. 이 약속 가운데 십계명이 있는 거지. 십계명을 지킴으로 약속이 따라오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러게 되면 율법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이 서문에서 조금 살펴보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